안녕하세요. 공간을 디벨롭하는 자 공디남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항상 이 촬영하는 이 옥상은 제가 이제 그동안 애지중지 이제 디벨롭하고 이쁘게 꾸몄던 고시원의 옥상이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이 고시원을 양도를 했습니다. 양도를 이제 하면서 제가 그동안 이제 벌었던 순이익과 양도 차익을 합치면 대략적으로 한 반년 동안 이제 하면서 대략적으로 한 큰 거 한 장 정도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봐요. 뭐 장사도 잘 되고 하는데 이걸 왜 파냐, 뭐 문제가 있냐라고 하지만 저는 그만큼 이제 이쁘게 꾸며놨고 수익을 올려놨기 때문에 그만큼 더 높은 이제 권리금을 받고 양도를 할 수 있었고요. 모든 부동산 사업이 마찬가지지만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그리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를 반복을 해야 저희 이제 자산의 이제 총 파이를 늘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양도를 했고요. 근데 제가 이제 양도를 하면서 큰 실수를 하나를 했어요. 그래서 실수를 통해서 제가 이제 거의 한 2천만 원 정도를 좀 뭐 날렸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이제 앞으로 양도를 혹시라도 하실 원장님이 계신다면 어떤 이제 팁을 제가 전달해 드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다음 영상에 대해서 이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영상 같이 보시죠. 네, 우선 고시원 양도 차익을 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부터 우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명 엑싯이라고 하는데요. 코로나 시절 고시원 권리금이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그때 바닥을 찍었습니다. 그 이후로 꾸준하게 올라왔었는데요. 공급이 제한되어 있고 현금 흐름의 끝판왕인 사업이기 때문에 고시원 시장의 권리금이 높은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월 순이익 200만 원당 양수가 1억 수준에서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 대부분 2억에서 4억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3년쯤이 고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24년도도 그 고점이 유지되고 있고 25년도도 현재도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 위에서 설명드렸던 그 가격이. 근데 이게 봤을 때 이제 다른 부동산, 이제 예를 들어서 아파트처럼 이런 권리금이나 그 가격이 계속해서 더 오르기는 이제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이제 많은 이제 전문가 분들, 이제 고시원 강사분들도 이제 순익 200만 원당 양수가 1억 원 수준으로 이제 시세를 다들 이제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제 고시원은 감가자산이기 때문에 시세는 더 오르지 않는데 가지고 있으면 계속해서 유지보수 비용, 즉 다시 말해서 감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인테리어 및 수리를 마쳤고 수익을 극대화를 시켰으면 거기서 그만큼 권리금을 높여서 엑싯, 즉 양도를 하는 것이 이득이다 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사례인데요. 제가 이제 제 사례입니다. 2025년 2월, 올해 2월에 노량진에 위치한 올 원룸 35실 고시원을 인수를 했습니다. 보증금 8천에 권리금 2억 7천 해가지고 총 3억 5천에 양수를 했고요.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동영상 보셨듯이 제가 디벨롭을 잘 해가지고 수익을 많이 높였습니다. 그래서 11월 요번에 이제 권리금을 높여서 총 4억 3천에 양도를 했습니다. 그러면 원래 권리금 차익을 8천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그 건물주님께서 보증금을 1억으로 올렸기 때문에 최종 권리금 차익을 6천만 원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이거 이제 제 실제 계약서고요. 권리금을 높여서 양도가 가능했던 이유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순이익을 높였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좋은 물건이기 때문입니다. 양도가 잘 되려면은 일단 물건이 좋아야 돼요. 깨끗하고 깔끔하고 뭐 좋은 입지에 인테리어까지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팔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통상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습니다. 월 순이익 200만 원, 인수가 이제 1억인데, 처음에 제가 인수 당시에 순이익이 700 수준이었기 때문에 인수가를 3억 5천에 인수를 했는데, 제가 이제 깨끗하게 하면서 반값들을 다 높였어요. 네, 그래서 순이익을 이제 900에서 1000 정도까지 올렸고, 이제 순이익 계산에 따르면은 이제 총합 4억 5천에서 5억 정도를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예상을 했었지만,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4억 이상부터는 고가 고시원으로 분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신축 아니면 신축급 시설 아니면 강남 3구 소재 고시원이 아니라면 이 4억대에서 5억대 사이의 고시원은 거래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제가 처음에 희망했던 그 양도가액보다는 더 할인을 할 수밖에 없었고요. 최종 양도가는 4억 3천에 양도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 이제 2월부터 12월이니까 9개월이죠. 9개월 동안 저는 이제 월 대략 이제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한 800 정도 순이익이 있었고요. 9달이니까는 8, 9, 72, 7,200만 원. 그리고 양도차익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6천만 원. 그래서 총 1억 3,200만 원인데, 시설 투자금이 대충 제가 실제로 투자한 게 이제 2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네, 많이 아꼈죠. 실질적으로 제가 진짜 셀프로 다 했기 때문에 많이 안 나왔습니다. 2천만 원이면. 그래서 최종 수익은 1억 1,200만 원이고요. 여기서 가장 큰 또 포인트, 이 고시원 사업의 정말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바로 양도소득에 대해서 세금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6천만 원에 대해서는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네, 아파트라든지 기타 자산에 대해서는 다 양도할 때의 양도소득에 대해서 세금이 있는데 이 고시원은 없습니다. 네, 정말 큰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따라서 양도를 해서 양도 차익을 챙겨야 할 이유가 또 하나가 생긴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시원 양도할 때 중요한 팁이라고 하면은 이 바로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보증금이 8천에서 1억으로 올랐어요. 그리고 월세도 450에서 500으로 올랐습니다. 한 12% 정도가 올랐습니다. 이렇게 양도할 때 건물주는 새로운 양수인에게 보증금 및 월세를 원하는 만큼 올릴 수 있습니다. 월세 5% 이상도 인상이 가능하다. 뭐 원하는 만큼이라고 한다고 해서 뭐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리진 않으세요. 근데 뭐 저의 사례처럼 뭐 한 10% 이상 올릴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근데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을 보면 인플레이션이 엄청 가속화되고 있잖아요. 따라서 대부분의 건물주들도 이 보증금이랑 월세를 올리고자 하는 경향이 매우 뚜렷합니다. 보증금과 월세가 올라가게 되면 그만큼 양도인의 권리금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예. 따라서 양도할 때, 이게 엄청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양도할 때 건물주한테 당연히 말을 하고 건물주님이 왜 파세요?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반드시 장사가 안 되고 저 돈도 없고 제가 정말 힘들고 진짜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뭐 결혼을 빨리 갑자기 해야 할 사유가 생겨서, 혹은 뭐 어머님이 아프셔서 <laughs> 라든지 뭐 이런 기타 사유로 인해서 진짜 이전 권리금 수준만 받고 그대로 엑싯을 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서 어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실수라고 적어놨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솔직했어요. 저는 이제 권리금을 높여놓고 장사가 잘 된다고 하면은 저는 건물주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정반대더라고요.
저는 장사가 너무 잘 되고 이제 권리금을 많이 올려서 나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건물주들 입장에서는 권리금을 계속해서 과도하게 높이는 것들을 매우 싫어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양도시 권리금에 대한 부분은 말씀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들을 체크를 하시면서 양도를 하시고 양도 차익까지 챙기셔서 자산을 많이 늘릴 수 있는 이제 고시원 사업을 운영하시기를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간을 디벨롭한 남자 공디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